하, 과거의 그 시절 추억의 오르비스 파티퀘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런데 예전에는 오르비스에서 막 모여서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좀 많이 바뀌었어요. 뭐 커닝시티나 루디브리엄을 가잖아요. 진짜 횡해. 아무것도 없어. 심지어 엔피씨도 사라졌단 말이에요. 이제는 파티퀘스트 하는 사람이 적어서 월드 단위로 통합해서 하게 되는데, 이제는 뭐 사냥도 혼자 해, 보스도 상위 보스를 제외하고는 혼자 하는 그런 솔로 플레잉 게임이 돼버려서 소수의 사람들만 하는 그런 콘텐츠가 되어버렸지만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은 오르비스 파티퀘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삐. 저 이거 통합 파티퀘스트 하는 거 이번이 처음이라서 제가 막 떨리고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모르면 민폐일까봐 공략도 되게 많이 봤는데 얼떨결에 파티건이 와서 일단은 받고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다행히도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어요. 먼저 과거에는 구름을 평타로 잡는 것이 아마 시작하는 거였을 거예요. 그래서 오일, 웨니 막 이런 거 막 이상한 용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리빌딩 됐죠. 이제는 중앙탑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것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여러 장애물을 피해서 엘피판을 얻게 되는데 실제 요일에 따라서 필요한 엘피판의 색깔이 다릅니다. 일요일엔 빨강, 월요일은 주황, 화요일은 노랑 이런 식으로 색이 정해져 있는데 제가 진행한 날은 월요일이라 주황색 엘피판을 먹으면 됐었고, 만약 본인이 알맞는 엘피판을 먹게 된다면 저 엘피판 먹었어요! 라고 알려주시 팀원들이 더 이상 상자를 까러 갈 그런 수고로움을 덜 수 있겠죠? 그렇게 중앙에 버려주면 일 단계 클리어. 두 번째는 셀리온, 그루핀, 라이오너의 개체수를 맞춰주는 건데 빨강색이 셀리온, 파랑색이 그루핀, 주황색이 라이오너입니다. 단일 공격 스킬을 이용하거나 혹은 레벨이 높다면 평타로 한 마리씩 잡아서 개체수를, 개체수를 맞춰주게 된다면 파티장의 엔피씨를 클릭해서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만약에 혹시라도 몬스터를 더 많이 잡게 된다면 몬스터를 너무 많이 쫓아내버렸어요를 클릭해서 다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laughs> 여기서 막 광역 스킬 쓰고 그러면 진짜 갑분싸 되니까 그 부분 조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템! 다음 세 번째는 픽시를 잡게 될 시 조각을 얻게 돼요. 근데 그걸 막 주워서 파티장한테 몰아주거나 그러지 않아도 되고 개개인이 먹기만 하면 알아서 카운팅이 되니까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파티장의 엔피씨를 클릭해서 다음 단계로 진행하시면 삼 단계 끝! 네 번째, 여기가 진짜 중요해. 얼핏 보면 장애물을 지나 단순히 레버를 작동시키는 정말 간단한 퀘스트이지만 여기서 이 세 가지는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한 개는 포탈이 따로 보이지는 않지만 이런 작은 발판에서 O키를 누르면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고, 또 누군가 지나간 곳은 이렇게 반짝이는 이펙트가 남게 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여기가 정말 본론이에요. 정석은 한 계단씩 올라가는 거지만 점프를 하고 위키를 누르게 된다면 그 위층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자면 일 층에서 점프를 하고 위키를 누른다면 이 층으로 인식이 돼서 바로 삼 층으로 올라가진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하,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아무튼 올라가게 된다면 세 가지 키가 나오게 되는데 평타를 이용해서 여덟 가지의 경우의 수 중 한 개를 잘 맞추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여신상 복원인데 뭐 부기를 피하거나 혹은 잡은 후에 석상을 클릭해서 복원하면 되고, 여섯 번째는 네펜데스를 잡아 이상한 씨앗을 화분에 심어주면 다크 네펜데스가 생겨납니다. 그리고 그 다크 네펜데스를 잡을 시 파파픽시가 생겨나고 그 파파픽시를 잡게 된다면 여신 미네르바를 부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뭐 오르비스 파퀘 끝난 거죠. 에템. 오늘은 이렇게 오르비스 파퀘를 한번 해봤는데 지금은 캐릭터도 워낙 화려해지고 파퀘의 중요도도 많이 퇴색되었지만 그 당시에 오르비스 파퀘의 감성이 조금이라도 느껴지셨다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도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퇴장!